자, 29번 문제입니다. 가 시기에 있었던 사실 사이에 있었던 거 가를 찾아야죠. 목호룡의 고변으로 모르죠. 왕세제와 노론이 곤경에 처할지도. 지금 왕세제, 노론 나왔죠. 그러면 왕세제, 노론 그러면 그때가 경종, 영조 때 뭐 이때쯤 아니에요? 연잉군이 왕세자에 있었고 경종 때 얘기잖아요. 목호련의 고변. 그래서 왕세제와 노론이 곤경에 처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거. 이것은 경종 때 신임사화예요. 신임사화. 좀 생소하긴 하죠. 이런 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노론이 피해를 입은 사건입니다. 자, 아무튼 경종 때예요. 자, 대신들의 뜻을 헤아려 세자의 지위를 회복하고 시호를 사도라고 해라 라고 영조잖아. 영조 때 사도세자의 죽음 바로 직후에 있었던 일이니까 영조 때. 그럼 경종에서 영조 때 사이에 있었던 일. 이걸 찾아봐라 라는 거예요. 자, 이괄의 난은 인조 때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탈락. 자, 자의 대비의 북상 문제 예송 현종 때니까 탈락. 자, 왕위 계승을 둘러싸고 왕자의 난이 1차, 2차 때. 그래서 1차는 태조 때, 2차는 정종 때. 그러니까 이제 틀렸고. 이인자를 중심으로 소론 세력의 난을, 이거 영조 때인데 이게 요쪽인지 요쪽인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제 냅둬 봐야죠. 그렇죠. 그런데 뭐예요? 희빈장씨의 소생 원자 책봉 문제 숙종 때예요. 숙종 때는 이 경종 때 이전이니까 그러면 답이 나왔어. 4번이 정답이죠. 그렇죠? 그래서 4번이 여기에 있구나. 그래서 4번을 정답으로 해야 돼요. 숙종 때 두 번째 환국이었던 기사환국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답은 몇 번? 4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요.